안녕하세요. 의외로 모버실 반응이 좋아서 한동안 모버실도 올려볼까 하는 쭈밈입니다. <laughs> 다 망했어. 그러므로 이 친구는 오늘의 악역입니다. 응, 없어. 너 차단. 어디서 나한테서 삥을 뜯어? 아니, 나 말하면 재미없잖아. 빨리 다시 나쁜 짓 하란 말이야. 진짜 너 뭔데 내 소중한 돈을 뜯냐? 네가 그럴 자격이 있어? 있냐고! 우리 멋쟁이 선배님들 지금이에요! 유유, 너무 힘들었어요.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지만 내 할 바는 아니지. 은하야, 이제 반성하는 거야? 에휴, 그냥 차단할게. 아, 땡, 안녕히 가세요. 감사했습니다. 미녀, 허위사실 유포죄로 신고하는 건 아니겠지? 내가 사실 야, 그 정도는 아니다. 벌금을 내겠지. 너 어떡해? 야, 당연하지. 아, 진짜 저걸 확. 헐, 뭔데? 어, 뭐야, 은하? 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쟤 어색하고 싫은데. 소문도 안 좋고. 아, 그게 내가 내 사촌 언니 결혼식에 가야 해서. 아, 그게 이름이 사촌이야. 김사촌. <laughs> 내 친구 언니신데 그 친구가 나랑 진짜 친해서. 아, 학원 친구여서 넌 몰라. <laughs> 야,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 아니지. 있긴 있어. 친구. 6살인데 되게 성숙해. 어, 아니, 그게 아니라. 그래? 그래! 난 놀고 싶었는데, 유유. 아, 그나저나 오늘 실시간에서 오디션 보기로 했는데 심사위원분들은 언제 오시지?
네, 안녕하세요. 준비한 춤과 노래 보여드리겠습니다. 헤헤. 허, 허, 힘들다. 어떤가요? 어떡하지? 감사하긴 한데 뽑힐 줄 모르고 장난으로 오디션 본 거여서 제 꿈은 변비치료과 교수예요. 점점점. 제가 실력파긴 하죠. 내 허락 없이 계정을 만들어? 반박이세요. 내가 고생을 하던 말던 네가 뭔 상관이야. 반박이세요. 그 말은 내가 이상하단 거야? 반박이세요. 하, 진짜. 그냥 반박이세요. 어디서 구독자도 적은 게 내 말이 틀렸다는 거야? 우씨. 하, 진짜. 구독자 비공? 어이가 없네 없어. 헐, 시연님 존경해요. 전 13녀예요. 사랑해요. 아니, 사랑해. 아니, 구독자 적으면 반시 걸지 말라고. 수준 떨어져. 네 나이 안물안궁. 점점점. 여러분들이 이렇게 천사시니까 연차를 못하겠잖아요. 흥, 저 삐졌으니까 말 걸지 마세요. 아리 빼고 다시 다 반모예요. 지금까지 쭈밈이었습니다.